오늘 오 학년 오늘 발야구 수업을 진행하려고 했으나 밖에 비가 오는 관계로 실내 수업으로 변경하여서 진행하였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진행할 내용을 설명하고 그리고 활동했던 내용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발야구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 수비가 득점하는 발야구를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터널 발야구라는 게임으로 이름을 붙여봤는데 어, 활동 일 번처럼 어, 팀별로 굴려주고 킥하고 패스하는 연습을 좀 갖고 난 다음에 팀별로 나눠서 활동을 이 번을 진행합니다. 어, 오늘은 수비가 득점하는 발야구이기 때문에 두 팀으로 나누고 난 다음에 공격은 볼을 차고 일, 이, 삼 루 베이스를 배치, 어, 배치해 두면은 그 베이스를 밟고 돌아오면 수비팀은 더 이상 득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수비는 이때 공격이 찬 볼을 잡고 난 다음에 전체가 한 줄로 모여서 다리 사이로 다리를 벌려 공을 굴려서 맨 끝까지 진행하면은 일 점, 다시 반대로 돌아서서 다시 공을 가랑이 사이로 굴려서 맨 끝까지 다시 돌아오면 이 점, 이렇게 점수가 계속 올라가는데 최대 삼 점까지 할 수 있는, 득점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해볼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본 수업으로는 교실에서 제자리 멀리뛰기 측정을 했는데 예전에 강조했던 팔과 무릎 높이 내는 동작을 간-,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바닥에 테이프와 어, 줄자를 이용하여서 두 번씩 뛰는 연습을 하고 측정을 하고 마무리, 마무리 시간이 좀 남아서 오늘은 원래 계획했던 실내 수업 시 앉은뱅이 피구와 가가볼이라는 게임을 진행하였습니다. 가가볼은 양수쌤 티비에서 유튜브 내용에서 따온 거고, 앉은뱅이 피구는 교재에 나와 있는 거를 활-, 활용했는데 두 게임이 좀 비슷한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오늘 앉은뱅이 피구 같은 경우는 두 팀으로 똑같이 나눈 다음에 한 모둠은 바닥에 앉아서 다리를 양옆으로 벌려서 앉습니다. 빈 공간이 없도록 만든 다음에 이때 이제 나, 상대팀인 서, 상대팀은 들어와서 안에서 서서, 어, 앉아있는 친구들이 공을 굴리는 거를 피하는 활동입니다. 이때 경계선은 무릎, 공을 친구들이 굴리는 친구들이 앉아있는 친구들이 굴렸을 때 무릎 위로 맞지 않도록, 무릎 위, 위로 맞으면은 아웃이 아니라 무릎 아래로만 맞았을 때만 앉지, 아웃이 되도록 설명을 하고, 공을 잡고 멈, 어, 잡아서 굴리는 게 아니라 친구들이 굴러오는 그 공을 그대로 받아쳐서 반대로 이렇게 서로 연결, 연결해서 멈추지 않고 굴리도록 지휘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꾸 잡은 상태에서 공을 띄우는 친구들이 있어서 멈춘 다음에 다시 아이들이 연결 빠르게 공이 굴러갈 수 있도록 하고, 인원이 너무 없을 경우에는 공을 두 개로 늘려서 진행해 보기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뛸 때 뛰다가 친구들 발을 간혹 밟은 친구들이 있어서 뛸 때 주의하도록 한 다음에, 어, 마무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가가볼 게임은 하진 않았지만 간단히 설명하면은 책상을 눕혀서 이렇게 육각형 모양으로 원형을 만들어서 라운드를, 그라운드를 만듭니다. 이때 이제 똑같이 손으로 공을 쳐서 상대방의 다리를 맞추면 되는데 벽을 맞고 튕겨 나오거나 상대방이 친 볼을 다른 친구가 공을 맞으면은 그 무릎을 마-, 다리를 맞은 친구는 아웃이 됩니다. 이때도 똑같이 허리를 숙여서 공을 굴리면서 벽과 친구들의 손바닥을 튕겨 나오는 공을 빠르게 쳐서 아웃시키면 되는데, 이때 한 가지 특이한 점은 공을 치는 사람이 공이 굴러가는 공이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그 공을 굴린 친구가 아웃이 된다는 점이 좀 특이한 점입니다. 이때도 똑같이 세 명이 남았을 경우에는 경기를 마무리하고 다음 친구로, 어, 나눠서 다음 진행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